44살의 여자가 있는데요. 되게 예뻐. 돈이 되게 많아. 많을 것 같아요? 피디님? 결혼을 부모님이 허락하실 것 같아요?
돈이 얼마나 많은데요?
<laughs> 그렇지. 또 그렇게 나와야 되죠. <laughs> 정말 진지하게 44살의 여자인데 관리 되게 잘 돼 있고 돈이 얼마나 많아. 되게 많아. 좀 많아. 먹고 사는 거 전혀 지장 없어. 내가 일 안 하고 먹고 살아도 돼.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랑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나는 싫잖아. <laughs> 누군가는 하겠죠.
네, 저는 아니.
<laughs> 아니 가끔 있어요. 이제 결혼 우리 시장에도 좀 능력이 있고 내가 연봉을 그래도 괜찮아요. 뭐 10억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내가 뭐 5억 이상 정도 받아요. 이렇게 돈은 내가 잘 벌고 내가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내가 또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자를 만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남자의 직업이 필요가 없어요. 내가 먹여 살릴 수 있으니까. 그냥 내하고 같이 다닐 때 좀 몸 좋고 키도 크고 그리고 나를 좀 사랑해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사람을 찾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실제로 최근에 정말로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신지의 결혼, 그거를 보면서 그래, 요즘에 능력 있는 여성분들 특히나 연예인들이 보면은 대부분 남자들의 외모를 정말 못 내려놓더라고. 뭐 최지우, 한예슬, 미나, 이제 이런 분들의 유형을 봐도 내가 능력이 있어, 내가 남자 하나 먹여 살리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난 그래서 이 사람들을 내가 끌고 내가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이런 추세가 조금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최근에 뭐 신지도 결혼을 한다고 했는데 이슈가 지금 너무 <laughs> 많이 되고 있죠. 근데 그 이슈가 되고 있는 것도 보면은 뭐 재혼이야. 사람들이 되게 놀랬어. 재혼이래? 맨 처음에 정말 그랬었어요. 그 남자가 애가 있대? 어머, 신지 미쳤나 봐. 정말 사람들의 반응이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장 최근에 이제 코요태 멤버들을 만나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사람의 뭐 말투라든가 언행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고 있어서 지금 요즘에 막 각종 인터넷에 지금 되게 핫하게 뭔가 이슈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제가 그러면 신지 같은 여성이 관리가 정말 잘 돼 있고 자산도 되게 많고 44살의 여성분이 정말 결혼 시장으로 들어왔을 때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리고 잘생긴 사람이요.
그쵸. 아마 정말 본인보다 좀 더 괜찮고 괜찮은 직업에 뭐 외모도 되게 관리 잘 돼 있고 나이는 뭐 한두 살 정도 차이 나고 뭐 이런 남성분들이, 여자들은 나이가 깡패기 때문에 44살의 여성을 절대로 만나지 않죠. 이제 본인이 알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상대방을 바라볼 때, 내 남자친구를 바라볼 때 무게중심이 이렇게 능력 있는 여성분들은요, 첫 번째로 뽑는 건 무조건 외모예요. 그 다음에 성격이 나가는 거야. 근데 이제 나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는 아무래도 관리가 잘 됐다고 해도 남성분들도 나이가 들어있는 거는, 그리고 또 약간 남자들이 나이가 들면 좀 약간 권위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가 또 능력이 있으면 굳이 내가 여자 밑으로 들어가지 않을 거고, 그러면 이들의 선택은 그래 괜찮아, 돈은 내가 있어, 나는 근데 이 사람 밑으로는 나는 못 들어갈 것 같아, 내가 돈은 벌게, 자 네가 내 비위 맞춰. 그렇게 해서 차라리 조금 나보다 능력은 좀 떨어지고 나보다 전체적으로 모든 게 조금 부족한 연하의 남성분들을 좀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성격 같은 것도 당연히 보겠죠. 어쨌든 우리가 모든 관계에 있어서 갑과 을은 존재한다. 갑은 여자, 신지, 자 을은 그 남자야.
보니까 요즘에 지금 이슈를 만드는 거는 이혼 전문 변호사들이 이슈를 만들고 있는 거고, 그러면 결혼을 시켜주는 사람 입장에서의 이들의 관계는 어떻게 보이냐. 제가 보기에는요, 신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에서 이 남자를 찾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게 행동이 어떻든 간에.
이거 되게 위험한 발언 아닙니까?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그동안에 신지가 방송 활동을 하면서 보여줬던 우리 그러니까 일반 시청자들이 바라보는 신지의 모습 어떻게 보였어요? 아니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제가 보는 신지의 모습은 좀 정의롭다. 약간 엄마같이 누나같이 멤버들을 잘 끌고 간다. 책임감 있다. 그리고 지금 한 활동한 지 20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잘한다. 저는 그렇게 신지의 모습을 저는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 관리 잘하고 책임감 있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 왜 하필 이 사람이었을까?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 그걸로 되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 눈에는요, 최상의 남자를 저는 찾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는 모르죠. 뭐 자세한 거는 뭐 우리는 알 수는 없으나 그냥 그가 그동안 멤버들을 잘 끌고 왔고, 그리고 그동안에 같이 활동을 했던 멤버들의 유형이 실제 모습은 모르나 우리 시청자들이 봤을 때 뭐 김종민이나 빽가같이 이런 사람들 굉장히 스마트하지 않고 자기 색이 강하지도 않고 그냥 신지한테 맞춰가고 선한 사람들, 뭔가 부족함이 보이는 사람들을 끌고 가면서 신지가 계속 한 20년이 넘는 동안에 활동을 한 걸로 저는 보인단 말이에요. 다들 그렇게 알고 있고. 그러면서 저는 신지가 분명히 그렇게 하면서 본인이 약간 엄마 같은 마음, 누나 같은 마음, 그러면서 같은 동료 애들 중에서도 본인이 뭔가 일궈냈잖아요. 거기서 이 사람이 느끼는 성취감, 이런 만족감이 분명히 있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 근데 이것도 이 사람의 과거의 행동들이, 과거의 환경들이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의 지금 현재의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이거는 정말 다른 얘기긴 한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아빠가 때려. 아빠가 되게 폭력적이야. 그런 집안의 딸들이요, 똑같이 폭력적인 남편을 만난대요. 그런 연구 결과도 실제로 있는 거는 아시죠? 근데 그런 걸 보면은요, 재현강박이라고 한대요. 그냥 유년 시절에 아빠가 막 때리고 때리기만 했던 건 아니야. 분명히 사랑을 줬어. 그러면서 이 사람은 그런 환경에 너무 싫은데도 불구하고 적응을 해나가는 거야. 이게 바로 사랑이구나라는 거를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대요. 내가 심리학자가 아니기 잘 모르겠지만, 근데 그런 거를 반복을 하면서 살아왔던 사람들이 나는 머릿속으로 정말 싫어, 나는 안 할 거야 라고는 하지만 내가 성인이 됐을 때 누군가와 만나서 교제를 하는데 그 교제가 그냥 무난하고 잔잔한 사랑을 사랑이라고 느끼지 못한대요. 그래서 결국에 찾는 게 만나면서 교제하면서 뭔가 막 굴곡이 있고 뭔가 막 어려움이 닥치는 경우에 사람을 만났을 때, 아, 이게 정말 진정한 사랑이구나. 그래서 그런 사람과 결혼을 하고 또다시 엄마와 같은 삶을, 맞는 삶을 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제가 비유를 좀 너무 극하게 하긴 했지만 아마 제가 바라보는 그 신지의 모습은 멤버들을 만났을 때 신지가 그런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 나는 남자 멤버가 셋인 것 같아. 이 얘기를요 몇 번을 반복을 하더라고. 그 얘기를 하는 거는 뭐냐면, 저희도 그 사람에서 뭐 얼마나 알아요. 그죠? 그냥 모니터를 통해서 바라봤던 그 사람의 언행이라든가 막 약간 무례함도 있었었고, 막 상대방 깎아내리는 것 같기도 했었었고, 너무 예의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 얘가 뭔가를 가지고 막 접근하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는 했었지만, 이 사람이 정말 똑똑한 사람이었더라면 전 국민이 다 보는 그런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그렇게 행동을 했겠냐, 그런 말을 했겠냐라는 거예요.
지금 그 남성분을 옹호하시는 건가요?
여기서도 막 그러잖아요. 뭐 저는요, 뭐 의사 만나고, 저는 뭐 돈 많은 사람 만나고 싶고, 뭐 저는 뭐 예쁜 사람 만나고 싶고, 전 직업 좋은 사람 만나고 싶고. 하지만 결국에 본인들이 그 끌리는 포인트들은요, 꼭 있더라고. 그런 거를 봤을 때 아마 신지도 그런 포인트에 딱 꽂혀서, 아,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라면 내가 평생 사랑하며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뭐 어찌됐든 간에 뭐 결혼을 그렇게 중대한 일을 앞두고 이렇게 말이 오가는 거는 되게 힘들 거다라는 생각을 해요. 여기서도 둘이 좋아서 만났는데 부모님들이 막 반대하고 막 이러면은 정말 힘들어 하거든요. 근데 그냥 그의 선택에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나 욕먹으려나? <laughs> 나는 돈 많으면 <laughs>
지금 남편을 버리실 건가요?
나는 몸 좋고 젊은 남자 만나면서. <laughs>